반갑습니다. 그걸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, 제가 지어낸 건데, 그냥 다이아곡괭이 있잖아요. 일반 다이아곡괭이, 뭐, 자주 나오는 3 그런 거 있잖아요. 자주 나오는 곡괭이 내구성 3. 그거를 제가 돌을 다 캐서, 저는 내구성 3인 것을 제가 돌을 캐서 한번 이 내구도를 다 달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돌만 캐고, 아무거나 캐면 안 돼. 돌만 캐야 돼. 여기 있네. 막아놔야겠네. 햇불은 햇불 세세트. 이게 캐야 돼. 근데 이거 엄청 엄청 이거 돌만 캐야 돼. 무조건 돌만. 땅굴집 지을까요? 땅굴집 지을까? 이거 어두워. 어두운 거 싫어한단 말이야. 님들도 어두운 거 싫어하죠? 재밌는 거. 렉이 좀 많이. 벌써 한 세트 다이아 게임만 있으면 내보다 달긴 다 들어가야 돼. 엄청 오래 달아야 돼. 제가 혼자 지어낸 거예요. 벌써 두 세트. 쩐다. 원래 토치였는데 햇불로 바뀌었네 이게. 오, 원래 한국어로도 토치였잖아요 이게. 햇불로 바뀌었네. 아, 친구, 튕기는 거 아니겠지?